우리가 팀 켈러의 설교 마지막 챕터 성령을 덧입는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 목회자, 설교자의 종류를 보통 네 개로 나누는 개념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성품도 좋고 설교도 좋으신 분. 이게 금상첨화죠. 이게 제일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나쁜 건 설교도 그지 같고 성품은 더 개떡 같고 이런 제일 나쁜 사람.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설교가 좋거나 성품이 좋거나 둘 중에 하나만이죠. 근데 한국 사람들한테 제일 위험한 건 어떤 경우냐 이렇게 질문하면 성품도 그지 같은데 설교도 그지 같은 사람이 제일 위험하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제일 안전하대요. 아무도 안 가기 때문에.
뻔하니까.
<laughs> 아무도 안 가기.
그러네.
근데 최고 좋은 건 뭐 성품도 좋고 설교도 좋은 사람이지만 이런 경우가 흔치 않대요. 이제 누구라고 딱 집어서 이분은 설교도 좋고 성품도 좋다 이렇게 말하기 어렵다네요. 거의 뭐 예수님이나 뭐 바울 혹은 뭐 세례 요한 이렇게 언급되는 수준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설교랑 성품 중 무엇을 붙잡아야 될까? 이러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품이 좋다고 얘기를 한대요. 성품이 좋은 것이 낫지 않냐? 설교 좋은 것보다. 그런데 이제 그 글을 쓴 논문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성품이 좋은 사람들 밑에서는 교인들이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한답니다. 그러면서 떠나지도 못한대요.
어,
우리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
어,
그런데 성품은 그지 같지만 설교를 잘한다는 얘기는 복음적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설교를 잘하시는 분에게서는 배우고 신앙이 성장한답니다. 다만 목사님과 관계를 좀 띄우면 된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뭘 예를 들었냐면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은 듣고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는 겁니다.
음, 음.
우리가 이 팀 켈러의 설교를 좀 쭉 다뤄왔지만 계속 설교의 내용에 치중된 얘기를 지금까지 쭉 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 챕터에서 이 성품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성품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설교의 기술이 부족한 사람들이 성품으로 커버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품으로 커버될 수 있다. 즉 성품이 좋은 사람들이 성품이 안 좋은 사람들이 설교로 커버될 수 있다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설교가 좋아야 된다. 선포가 좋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설교를 아무리 잘해도 그것이 인간의 노력, 인간의 자기 자랑, 즉 subtext가 주님에게 있지 않고 개인의 능력에 있는 경우라면 아무리 좋은 설교를 해도 성령이 그와 함께하진 않겠죠. 근데 문제는 성령이 함께한다, 함께하지 않는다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낫고 뭐 성령 임재 체험을 하고 이러면 그것이 그 성령을 덧입는 설교 아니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든 것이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러고 얘기한다는 거죠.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참고적으로 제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뭐 권능을 행하고 이런 사람들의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이 필요한 건데 왜 그러냐면 그들이 지금 예수님의 의를 의지하고 있지 않고 자신들이 주의 이름으로 행한 어떤 업적, 능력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천국은 누가 가는 거냐면 주의 이름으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한 사람이 가는 게 아니라 주의 의를 붙잡은 자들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목회자들은 나는 죄인입니다 소리보다 나는 불의 사자입니다 라는 소리를 더 하고 싶어 하고, 내가 세운 교회가 몇 개고 개척한 교회가 몇 개고 새벽 제단을 빠지지 않았고 선교사를 몇 명 보냈고 몇 명을 전도했고 이런 거를 내세우고 싶은 유혹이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게서 특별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자신의 구원관마저도 쉽게 흔들려 버리죠. 저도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설교에 어떤 특별한 능력이 나타나기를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설교의 내용이 만약에 복음적이지 않다면 성령님이 그 가운데 역사할 리가 없겠죠. 성령이 그 가운데서 무엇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근데 다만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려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려고 한다면 그땐 성령님의 역사하실 여지가 생기겠죠. 근데 과연 우리는 우리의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려고 할까, 나 자신을 드러내려고 할까 하는 문제에 좀 봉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여러 가지 워딩들 중에 이제 목소리 톤나지, 음량 이거 가지고 승부 거는 것도 뭐라 하는 문구가 나오긴 해요. 그래서 진정성 있는 설교는 이렇게 목소리 톤이 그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 않는다는 구절이 있기는 한데, 요약을 해서 한번 보자면 화면을 좀 공유할게요. 자, 그 설교자에게 주는 권면이 아니고 뭐부터 봐야 되냐? 이거부터 봐야 되죠. 성령을 덧입는 설교, 설교자의 삶과 인격에 성령이 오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성령을 덧입은 설교예요. 근데 여러분, 성령은 어떤 특징이 있는 사람에게 가서 나타나는 걸까요? 이런 생각하게 하셔요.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 있다, 우리의 조건이 있다, 우리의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번 과에서 조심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지극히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셔요. 어차피 어리석은 자를 들어서 지혜 있는 자를 꾸짖고 연약한 자 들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니까 강한 자가 되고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팀 켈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성령을 어디에 입어야 되느냐? 설교자의 삶과 인격이라는 거예요. 삶과 인격. 여기 좀 워딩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성령을 덧입은 설교 그러면서 설교 내용이나 스킬의 얘기가 아니라 성령이 어디에 깃들어야 되느냐? 설교자의 삶과 인격에 깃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말을 그럼 우리가 성령을 덧입었다, 성령이 오셨다라는 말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조심해야 될 게 우리에게서 우리 삶과 인격에서 귀신 쫓아나가고 권능이 나오고 이걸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를 돌려서 얘기하면 설교자 자신이 복음을 설교하고 있고 복음을 얘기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을 내가 신뢰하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고 자유와 여유를 누리고 그리고 내 안에서 깊은 안정감을 가지고 특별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그 평안을 누리고 있다면 그걸 다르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걸 성령을 덧입었다, 이렇게 성령의 은혜를 덧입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자, 문명화된 사회 중에 이토록 결과와 기술과 은사를 강조하면서 반면에 이토록 성품과 성찰과 깊이를 소홀히 한 시대는 없었죠. 여러분, 착한 의사, 착하고 실력이 별 볼 일은 없는 의사가 좋습니까? 겁나 싸가지 없고 실력이 탑인 의사한테 가서 치료받으시겠습니까?
후자,
겁나 싸가지 없고 변호 겁나 잘하는 승률 높은 변호사를 고용하고 싶습니까? 겁나 착하고 승률 겁나게 낮은 변호사를 택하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람의 성격이 중요하잖아요.
전자.
나한테 짜장면 갖다 주는 사람 배달원의 성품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배달해 주느냐죠. 이런 시대예요. 이것이 바로 성공한 많은 사역자가 도덕적인 실패와 일탈에 빠지는 주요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성장하고 크면 당연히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계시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해요.
음,
결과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 모두는 설교단에서 본성적으로 따뜻함과 온유함 쪽으로 치우치거나 아니면 강력함과 권위적인 방향으로 한쪽으로밖에 흐를 수 없어요.
음,
이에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불균형을 직시하고 주님의 거룩한 성품이 충만한 데까지 자랄 수 있도록, 이 말 보세요. 주님의 거룩한 충만. 주님은 온유함과 담대함이 같이 존재합니다. 겸손함과 담대함이 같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겸손하다 싶으면 겁이 많고 담대하다 싶으면 좀 교만하거든요. 근데 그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건 주님이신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이런 지의 대비가 많죠. 그 다음 보시면 휘필드가 이런 얘기를, 행위와 인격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리스도에 대해 말만 할 게 아니라 그분을 높였고 영광을 드러냈으며 그분을 향한 자신의 경외와 기쁨을 발산했다. 설교로 정보 전달이나 학식을 드러내기보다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분의 사랑스러움을 드러내야 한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높이기보다 내 박사학위 가운이 더 중요하죠. <laughs> 인격, 영적인 은혜와 성품, 재능과 능력보다 사랑, 희락, 자비, 양선 같은 영적 열매가 있어야 돼요. 은사가 부족한 자리를 설교자의 품성으로 보완해야 돼요. 대중연설의 은사가 부족한 사람은 지혜와 사랑과 용기로 채워야 하고 내면을 보다 깊이 성찰하고 마음을 지속적으로 따뜻하게 데움으로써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힘써 실천한 바를 설교해야 된다. 이게 그 복음으로 내 마음의 자유와 여유와 평안을 가진 사람이 그걸 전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팀 켈러 답이 되는 기독교에서 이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너무 좋아서 저는 이거 한동안 한두 벽에 붙여놓고 살았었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스럽게 볼 것인가, 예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으로 볼 것인가 하는 건데, 예수님은 위엄이 높으시면서도 겸손하시고 두 양쪽 극단을 갖고 계시죠. 정의에 온 마음을 다 쏟으시면서도 놀라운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고 스스로 초월적으로 충분하면서도 하늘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시고, 연약하지 않은 부드러움, 매정하지 않은 담대함, 불안하기는커녕 당당한 확신에 찬 겸손. 그분은 소신을 굳히지 않되 붙임성이 더없이 좋으시고 진리를 고수하되 늘 사랑을 물씬 풍기시고 강하고 둔감하지 않으시고 정직하시되 완고하지 않으시며 열정적이되 편견이 없으시다. 이 진리와 사랑이 찬란하게 공존하고 정의를 향한 열정과 자비에 대한 헌신이 공존한다. 과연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다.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물이 변해 포도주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증명할 증거는 없지만 가장 아름다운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뭔가 초능력을 행사하시고 뭐 이런 분이라는 얘기보다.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게 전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을 때 오병이어에 관심을 두기보다 그 수많은 사람들의 배고픔에 긍휼하심을 품었던 예수님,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자 하셨던 주님의 따뜻함, 그런 쪽에 더 포커스가 갖춰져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예요. 이게 이제 팀 켈러 강의하시는 분들이 거의 빠뜨리지 않고 얘기하는데, 예전에 우리는 항상 텍스트와 context가 있다 이것만 얘기했지 subtext 얘기하는 건 여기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subtext가 설교자의 숨은 마음이라고 해요. 내가 왜 이 설교를 하는가. 그러니까 subtext 바라보면 우리가 지금 왜 팀 켈러의 설교를 공부하려고 하는가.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그걸 통해서 나 괜찮은 목사지라는 걸 자랑하고 싶은 것일까? 그런 거죠. 근데 subtext 텍스트에 이제 네 가지 예시를 들었는데, 내부 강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아니라 우쭐한 인간으로 변화시켜요. 우리 괜찮은 사람이야. 우리 교회 괜찮은 교회야. 이렇게 우리 이런 거. 그다음에 과시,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의 환심을 살렸고, 나 대단한 목사지, 내 설교 듣고 반했지, 내가 존경할 만하지, 뭐 이런 얘기인데 이게 딱 저예요. 훈련과 가르침, 지식을 키워서 바람직한 방식으로 살게 돕는다는 제자 훈련하는 게 다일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예배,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로 초대한다. 지난주에 설교 내용이 뭐였는지 모르겠어. 누가 설교했는지도 잘 모르겠어. 그러나 기억에 남는 건 그리스도가 참 아름다운 분이시라는 건 기억에 남아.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 설교, 그런 게 좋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팀 켈러가 설교자에게 몇 가지 권면을 좀 줍니다. 힘을 다해 설교하고 경의를 품고 정감을 담아 진정성 있게 그리스도를 흠모함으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설교 준비한 메시지에 대한 확신을 품고 전하되 환심을 사거나 과시하려고 하지 마라. 내가 지금 그들의 환심을 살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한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것이다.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싶은 것이다. 이런 마음이 돼야 되겠죠. 경의를 품고 설교하라. 우리가 주님에 대한 그 경의가 얼마나 대단하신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 안에서 만난 그리스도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놀라움과 경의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내가 치유받은 경험이 있어요. 내가 울었고, 내가 감동했고, 내가 내 안에 잘못된 것들이 고쳐졌고, 내가 위로받았고 한 그 말씀을 전하라는 거죠. 그리고 목소리와 톤을 단순하게 하고 꾸미지 마라. 우리는 막 외치는데 팀 켈러가 어느 세미나에서 그러더라고. 울지 마, 좀 울지 마 이런 얘기하거든. 설교자가 우는 것이 제일 안 좋다는 거예요. 왜 우는 게 안 좋냐? 안 우는 설교에 성도들이 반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울기 시작하면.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가급적 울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남의 교회 가서는 울어요. 그냥 남의 가서 내가 또 설교할 거 아니니까 그냥 울고 옵니다. <laughs> 근데 내 교회에서는 안 해.
이런 특성들을 갖추려고 시도하는 대신에, 이런 특성들을 갖추려고 시도하는 대신에, 아, 힘을 다해야 되겠다. 경의를 품고 정감을 갖고 진정성 있게 그리스도를 흠모해야 되겠다라고 시도하는 대신에 우리는 뭐 하는 게 좋냐? 우리 연약함을 기뻐하고 오직 그분의 능력이 우리 연약함 안에서 완전하게 되도록 노력하라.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설교 잘 못하고 우리 설교로 교회가 성장하기 힘들다는 이런 것들이 아이고 그렇게 기뻐해지나 이게 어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